참아야지. 참고 해야지. 맛집에 가면 아줌마들이 참고 이렇게 하더라.
내 손.
Hey yo, 지티윤?
안녕하세요. 오늘 글램핑 갑니다.
글램핑 아닌데요.
뭔데?
카라반인데요.
다 똑같은 거 아니야, 씨.
아닌데요. 짠!
콰이강의 다리. 근데 밑에 강 아닙니다. 바다입니다. 왜 콰이강의 다리인지 몰라. 유래를 몰라.
아무도 몰라.
아, 아무도 몰라.
다 왔습니다.
더숨포레스트.
음.
여기 들렀다 가야 되지?
음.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이런 데 처음 오는 사람처럼.
거의 처음이라고 해도 무방하지 나는.
도착했습니다.
자, 쭉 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. 저희는 D동입니다. D동.
아, 사람들 없지 오늘.
디 식스.
음.
차를 여기 대야 되지? 그지? 원래는?
그쵸?
어. 전경, 어, 불냄새 난다, 불냄새.
불냄새 난다. 완전 좋아하는데 우리 씅글이.
어.
요거 하러 왔쥬?
불냄새. 어, 불냄새 난다.
불멍 하러 왔쥬?
따라라라라라라라라.
기분 좋아지고 있네.
기분 좋아졌지?
봐라 봐라, 또 지 꺼내기 싫어가지고 바로 앞으로 가고 트렁크에 볼 생각 안 하네.
자, 저희가 묵을 카라반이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전경이.
새우 새우 새우. 빠라바라바.
아, 신발 벗고
응. 여기 난 침대를 변신하는데 소파가
여기서 손질하고.
깨끗하다.
어. 어, 냉장고 크다.
응? 응.
냉장고 크다.
오.
냉장고 호, 그 뭐야, 호텔에 있는 거 코딱지만 한 거 그거 아니라서 좋다.
어메니티도 다, 다 준비가 잘 돼 있네. 아, 이런 거 잘 없는데.
뭔데?
어메니티.
아니 그러니까 뭐냐고. 칫솔?
어? 칫솔.
어.
사 인 기준 해가지고 면도 할 수 있는 것도.
면도하게?
응? 다리 땀 맺히다.
도루코네.
자, 오케이, 콜. 진짜 자기 말대로 차가 거의 없다.
어, 오늘 자체 쉬었다니까.
어. 우리 옆에 옆에 한 팀 있고 이쪽에 이쪽 라인에 지금 없다. 이거면 충분하지.
애들 안 데리고 오기 잘했다, 맞지?
그래.
<laughs> 맞지? 베트남 분이세요라는 댓글을 참 잘 봤어요.
죽인다 해야지.
어.
잡히면 죽인다 해야지.
내 성질대로 할 순 없다 진짜. 애들이 갔다 아까 파닥파닥 했는데 이렇게 생명력이 짧아서 되겠나?
얼마나 오래 살아야 되는데.
어?
네 물속에 담가갖고 한 사십 분 살아볼래?
<laughs>
자기랑 나랑 둘이 합해서
오! 오, 새끼!
살았네. 그래.
주문정하고 있어서 씨. 너는 오늘 생새우 횟감이야. 넌 제껴놨어.
내나 <laughs> 그 찔리면 아프다, 피난다.
음, 거꾸로 하고 있지.
응.
맛있겠쥬?
아, 자기 운동해?
어?
요즘 운동해?
튼실하나. 얘도 살았네. 너도.
살아있는 애들 다 백감이야.
어, 당연하지.
생새우회 대가리를 땁니다.
오빠 또 이런 거 잘한대.
음.
나중에 이제 먹고 살 길은 있다는 거지. 맞지? 어? 나들어서 놀 생각을 하지 말고 이런 걸 할 줄 아니까는 뭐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지. 실버타운 들어가려면.
야, 아니 그래도 새우잡이를 보내는 게 아니고 새우 까는 거 시키면 그나마 다행 아이가?
다행이지.
바닥바닥한다.
애들 데리고 왔으면 오늘 새우만 한 시간 깠으면 된다 하나. <laughs> 빠졌네. 그거 내 안 먹고다. 딱 세 번째 딱 자리 놔라.
쳤나? 붙은 것 같아요.
엄청 손질 잘했다.
음, 상당히 뜨거운데.
참아야지. 참고 해야지. 맛집에 가면 아줌마들이 참고 이렇게 하더라 아이가.
내 손.
<laughs> 음.
얼.
아직 멀었다고. 아, 기다리라고. 엘보. <laughs> 사이좋게 지내자.
알다. 저기 밖에서 연주를 합니다, 지금.
오빠, 오빠, 익었어, 익었어, 익었어.
어.
봐봐. 봐봐. 근데 아주 봐봐.
어, 조금.
근데 안에 조금 더 익어야 되겠다. 맞지? 이런 거.
조금 더 달아놔, 그럼.
조금만 더 닫아놓자.
어.
그러면 생새우를 먼저 먹으면 되지. 근데 원래 찬 거 먼저 먹고 뜨신 걸 먹으랬어.
네네네.
딥해가지고.
네네네.
맞죠?
네네네.
와, 이 정도면 진짜 이 전문 생새우 횟집에 나오는 비주얼이다.
저 아저씨 때문에 저작권 침해 걸리는 거야.
어?
<laughs> 저작권 침해 걸릴 수도 있다.
우리는 너무 좋다. 따로 음악 안 들어도.
음.
음.
아니, 늘 듣던 엠피쓰리 그거 트는 것보다 저런 게 낫지.
음. 음. 좋다. 그리고 노래 잘하시니까 더 좋다.
음.
졸여졌쥬?
음?
음.
졸여졌죠?
<laughs> 진짜 맛있어. 음. 이 담가놨다 먹으니까 맛있네.
음, 그치. 두 개만 더 담가놓을까?
음. 음. 내가 오늘 처음으로 까준다.
어, 근데 줄라고?
응?
근데 줄라고?
응.
야, 뭘 그런 날도 있나?
꼭 그런 날들이 없었던 것처럼 얘기를 하네. <laughs> 평생? 어?
아, 불멍하고 싶었는데 좋네.
응? 좋죠.
음.
근데 요즘은 화재 위험 때문에 웬만한 펜션이나 글램핑장 가도 저런 거 불멍 못 한대.
음.
이게 꼴에 이렇게 살아있어야 된다 했어, 세 개. 우리 신랑이. 세 개 살아있죠?
음.
맞죠? 이렇게. 응. 자, 내 칠리 소스도 다 챙겨왔지. 맛있게 먹으려고.
딱 안 맞게 익었네.
어.
음.
너무 안 식었나?
음, 괜찮아.
응. 너무 뜨거우면 까서 못한다.
아, 식으면 불 지피면 되지.
어. 이거 다낭 아닙니다. <laughs>
북한 말투 아니야? 단,
베트남 인사 뭐라 하대?
진짜오.
Xin chào. 봐라, 베트남 사람 안 갔잖아. 오로라. <laughs> 오로라. 아, 밤 되니까 색깔이 여러 빛깔이 난다, 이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필수!